안녕하세요. 양평 홍경민 공인중개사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요. 농지 원부가 가능한 보전관리지역의 네, 토지 삼백오 평 매물입니다. 네, 원덕역이 여기서 경의중앙선 원덕역을 도보로도 이용이 가능한데요. 원덕역이 이 킬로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원덕역 이 킬로미터 거리에 있고 국유지 도로를 접한 오늘 매물은요. 용도지역 보전관리지역으로 네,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로 네, 건축행위, 개발행위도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진정한 주말 농장을 네, 좀 꿈꾸고 계신 분이라면 네, 이 토지를 추천을 드려볼 만한데요. 지금 이곳 보이시는 풍광 보시면 대부분이 이제 주말 농장으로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비어 있거나 하기 때문에 아주 아주 한적한 네, 입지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숲세권 느낌마저 드는 지금 현재 위치인데요.
네, 풍광도 되게 좋죠. 풍광도 정말 시골 마을 속에 그 오롯이 정말 오롯이 농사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고요. 네, 현재, 어, 성토를 다 완료했고 또 계속적으로 농사를 지으셨기 때문에 아, 토지가 아주 비옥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진짜 농사 수준의 네, 경작을 하시고 계셨어요. 지목은 답인데요. 네, 현황은 전입니다. 밭으로 아주 열심히 농사를 짓고 계셨던 토지인데요. 어, 사 년 정도 노-, 농사를 지으시다 보니까, 어, 너무 힘드셔서 이제는 좀 쉬고 싶다 <laughs> 하셔가지고 네, 어쩔 수 없이 의뢰를 하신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주변 시세를 말씀드리면 주변 시세는 보통 팔십만 원 정도 매매가 되고 있는, 어, 동네고요. 여기는 경기도 양평군 개군면 공세리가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 토지 좀 모양이 길쭉해요. 아주 그래서, 어, 삼백오 평이지만, 어, 사백 평 이상 돼 보이는, 사실 그 눈으로 보기에는 거의 한 육백 평 정도 돼 보이는 네, 면적의 토지가 되겠고요. 네, 뒤쪽으로 경계가 아주 명확하게 네, 담이 쌓아져 있습니다. 석축이 경계가 되어 있고요. 어, 뒤에 분 토지 지주께서 꽃을 되게 많이 심어 놓으셨어요. 장미꽃 이렇게 막 울타리에 아주 많이 심어 놓으셨기 때문에 또 이 또한 정말 그냥 보너스로 얻는 또 경관이 되겠네요. 그래서 두 분이, 친구분이 오셔서 아니면 형제분이 오셔서, 어, 두 분이 같이 농사를 지으셔도 될 만한 토지고요. 네, 분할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평당 시세, 그 시세가 팔십만 원 정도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시세보다 저렴한 네, 육십삼만 원에 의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어, 육십이만 삼천 원이죠, 정확하게는. 그래서, 어, 평당가 육십이만 삼천 원에 의뢰를 해주셔서, 어, 제가 이렇게 빠르게 현장에 나와봤는데요. 네, 주말 농장을 꿈꾸고 계신 분이라면 정말 이 토지를 강력하게 추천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농지 원부, 농업 경영체 등록을 또 원하시는 분이라면 일단 이 토지에서 주말 농장으로 열심히 농사를 지으시다가 네, 추후에 건축을 하셔서 네, 집을 짓고 전원생활을 하셔도 좋을 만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토지 지형 보고 계십니다. 네, 보전관리지역 지목 답이고요. 네, 알땅 삼백오 평 면적의 길쭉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가로폭이 육십육 미터, 그리고 세로폭이 약 십칠 미터 정도 되겠고요. 네, 도로에 접해 있으면서 또 도로 부지가 여유 있게 한 이삼십 평 정도 추가로 점용받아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보고 계시는 지금 방향은 예, 이렇게 정확하게 북향이에요. 그리고 네, 이렇게 보시면 정확하게 서향입니다. 네, 그래서 건축을 하시게 되면은 음, 서향으로 네, 건축을 하시고 북쪽으로 창을 좀 내시고 이런 방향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하지만 이게, 어, 향이 중요, 중요하지가 않은 게 그 나지막한 산들이 그 주변에 감싸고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해는 하루 종일 들어오는 입지가 되겠습니다. 또 특히나 서쪽이 이쪽이다 보니까 거의 저녁 늦게까지 해가 떠 있어서 농작물도 잘 자라고요. 또 채광도 아주 좋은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저기 제가 여기 지금 있는 동안에 어, 정말 사람도 보기가 힘들고요. 차가 지나가는 것도 한 번도 없었을 정도로 너무나도 조용한 네, 마을이 되겠고요. 네, 조용한 마을 내, 어, 농지 원부가 가능하고요. 또, 어, 보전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개발 행위도 가능한 네, 오늘 토지 매물 보고 계십니다. 네, 우리 토지 입구 쪽 진입로 보고 계십니다. 네, 진입로가 현재는 음, 삼 미터, 삼 미터 도로가 되겠고요. 국유지 도로에 해당합니다. 네, 하지만 이쪽 지금 보고 계신 차가 서 있고요. 또 지금 울타리 안쪽으로 지금 평탄한 입지는, 어, 국유지 도로 부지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점용을 받아서 네, 지금 현재 사용 중에 있고요. 네, 차를 뭐 대시거나 네, 영구 점용이기 때문에 뭐 여기를 입-, 주차장으로 이렇게 공간으로 활용할 수가 있는 네, 서비스 면적 한 이십 평 정도 되겠네요. 한 이십 평 정도의 서비스 면적이 또 이 토, 이 토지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을 길이 곧 네, 넓어질 예정이기 때문에 또 지금으로서는 이 차선 도로까지 약 칠백 미터 소요가 되지만 네, 도로가 육 미터로 네, 확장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네, 차후에는 조금 더 편리한 생활을 할 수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 매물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농지 원부와 체류형 쉼터가 가능한 삼백오 평 알땅 토지가 되겠는데요. 네, 경기도 양평군 개군면 공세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면적이 토지 천팔 제곱미터가 되겠고요. 알땅 삼백오 평입니다. 보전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로 개발 행위도 가능하겠고요. 지목은 답이나, 어, 성토 완료 후에 전으로 이용 중에 있습니다. 네, 방향은 서향 그리고 남향, 북향도 가능하고요. 원덕역이 일 점 팔 킬로미터, 이 차선 도로 칠백 미터, 잠실역 오십사 킬로미터가 되겠습니다. 네, 매매가는요. 총 일억 구천만 원으로 평당 육십이만 삼천 원에 해당하겠고요. 네, 특징으로 체류형 쉼터와 농지 원부가 가능합니다. 네, 근생이나 전원주택, 어, 건축도 가능하시고요. 두 분이 나눠 쓰기에도 아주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 전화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